베이징, 서울, 도쿄를 잇는 배우자 만남의 다리가 만들어집니다. 배우자 선택 문화를 보면 서양은 느낌을 보고 그 다음에 상대를 파악합니다. 반면 한중일을 비롯한 아시아에서는 상대를 파악한 후에 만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양은 이혼율이 높은 반면 아시아는 상대적으로 이혼율이 적은 편인데요. Couple.net은 전 세계 싱글 17만 명을 대상으로 이상형을 분석했습니다. 이상형은 신체 매력, 능력, 성격, 가정 환경 이 네 가지 요소가 개개인마다 적절한 비중으로 100의 합을 이루는 개념입니다. 분석 결과 한중일 3개국은 가정 환경, 배우자의 능력, 성격 등을 보는 비중이 서로 비슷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배우자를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도 비슷하고 상견례, 혼수 등의 풍습도 비슷합니다. 또 외모도 비슷하고 문화적 이질감도 적어서 배우자 만남에서 서로에 대한 호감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한국 여성을 만나려는 중국, 일본 남성들이 많고 한국 남성들이 중국이나 일본 여성을 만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국경의 개념이 없어지는 글로벌 시대에 한중일 3개국은 배우자 만남을 통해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Couple.net은 한중일을 중심으로 아시아를 하나로 잇는 배우자 만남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아시아는 배우자 만남으로 하나가 됩니다. 한중일은 하나입니다.